안녕하십니까, 임성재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많은 분들에게 그리고 카메라를 많이 판매를 하면서 정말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를 뽑아서 제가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오늘 영상의 주제는 뭐냐면 DSLR 카메라를 구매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미러리스 카메라를 구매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에 대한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이번 영상은 저의 예비 구독자분들, 단골 고객분들을 위해서 제가 서비스를 하는 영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이번 영상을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어찌됐든 2021년이 다 지나가고 있는 이 현 시점에서는 디지털 카메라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 그러면 당연 미러리스 카메라를 생각을 많이 할 겁니다. 예전 필름 카메라 시대에서 디지털 렌즈 교환식 카메라로 넘어올 때만 하더라도 이제는 필름이 끝났다, 필름 카메라를 누가 쓰냐, 이렇게 얘기하셨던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지금도 필름에서 DSLR을 넘어가는 과도기와 비슷하게 디지털 DSLR 카메라에서 미러리스로 넘어가는 과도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현 시점에서 니콘이나 캐논 그리고 소니 같은 카메라 회사에서도 미러리스로 총력을 다해서 미러리스 카메라만 지금 출시를 하는 것을 보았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 미러리스 카메라는 DSLR 카메라와 비교를 했을 때 어떤 것이 더 좋냐, 그리고 어떤 것이 더 아직은 부족하냐, 요 두 가지를 제가 이제 장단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미러리스의 장점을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미러리스의 full frame 카메라와 DSLR의 full frame 카메라를 두 가지를 비교를 했다, 이렇게 본다면 미러리스 카메라가 대체적으로 전부 다 <laughs> 웬만하면 다 무게가 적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DSLR의 셔터박스의 그 부분을 전체적으로 다 걷어냈기 때문에 그만큼의 무게가 빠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무게적으로도 훨씬 더 장점이 될 수 있는데요. 그에 뿐만 아니라 미러리스 카메라는 광학식 뷰파인더를 미러박스의 빛의 굴절 45도로 pentaprism을 걸쳐서 센서로 빛이 상을 맺혀서 사진을 찍히게 되는 DSLR의 구조적인 그런 역할, 그러니까 빛의 굴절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미러리스 같은 경우는 렌즈에서 바로 빛의 굴절이 없이 그대로 빛을 전달을 받기 때문에 AF적인 면에서 contrasting AF를 쓰던 예전 방식과 달리 위상차 검출로 AF를 잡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AF가 훨씬 더 정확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예전에는 인물 사진을 찍을 때는 AFS 혹은 캐논 같은 경우는 one shot 모드에 놓고 사진을 찍어야 한다. 안 그러면 사진이 조금 더 흔들릴 수 있다. 그리고 AI 서보 혹은 AFC 메뉴를 놓고 스포츠 사진, 움직이는 사진에만 그런 모드를 놓고 사진을 찍어야 된다라는 기본적인 이렇게 룰 아닌 룰이 있었거든요. 카메라 DSLR 오래 쓰셨던 분들은 아마 아실 건데 DSLR에서 미러리스로 넘어오면서 AF적인 그런 기능이 훨씬 더 향상이 됐고, 그리고 초점 영역, 그러니까 이런 DSLR 같은 경우는 보통 많은 분들이 얘기하거든요. 모여라 꿈동산이라고. 요 정도만 초점이 AF의 영역에서 이제 들어가 있다, 뷰파인더에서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미러리스 같은 경우는 이 전체의 AF 영역을 거의 다 쓰거든요. 보통 뭐 88 곱하기 100% 혹은 요즘 신형 카메라 같은 경우는 거의 100에 100을 쓰기 때문에 AF적인 면에서 좌우 측면 그리고 중앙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인 정확한 AF 포커스 능력과 그리고 정확한 AF가 된다, 이런 장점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아무래도 신형 광학 기술이 들어간 렌즈와 신형 광학 기술이 들어간 센서를 넣기 때문에 화질적인 면에서 훨씬 더 선명하고 훨씬 더 쨍하고 그리고 훨씬 더 플레어 없는 그리고 회전 현상 없는 좋은 렌즈를 만들게 됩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미러리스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이유만으로 훨씬 더 좋은 기술이 들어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에 반면에 단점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가장 <laughs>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첫 번째로는 가격입니다. 가격이 훨씬 더 비싸요. 얼마나 더 비싸냐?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니콘과 캐논, 소니 같은 경우 표준 렌즈 2470 2.8 기준으로 한다면 캐논과 그리고 니콘 같은 경우는 중후반 정도의 가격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 표준 줌 렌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소니 같은 경우에도 200만 원대 초반에 구매를 할 수 있는 표준 줌 렌즈다, 이렇게 말을 한다면 지금 DSLR 같은 경우에는 이게 또 장점이 될 수 있거든요. 뭐냐면 수많은 인프라와 가격의 안정성입니다. 그러니까 가격은 상당히 저렴하고 그리고 중고도 많이 구할 수 있고 그리고 언제 어디서든지 쉽게 거래를 할 수 있는 장단점이 있는데, 일단 2470만 비교를 한다면 캐논과 니콘 같은 경우에 2470 구형 중고를 산다 이랬을 때 물론 <laughs> RF 렌즈 그리고 S 렌즈와 비교할 대상은 아니긴 하지만 그렇지만 어쨌든 같은 화각이다, 단순 가격대 가격으로 논다 그러면 한 60만 원대에 둘 다 니콘과 캐논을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 보면 거의 한 200만 원을 더 줘야 표준 렌즈를 구매를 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훨씬 더 비싸다. 그러면 200만 원? 좋아. 내가 어쨌든 신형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한 200만 원 정도는 투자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왜 그러냐면 표준 렌즈 하나만으로 사진을 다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때로는 85mm나 50mm 혹은 35mm의 단렌즈를 구매를 할 수도 있고요. 혹은 광각 렌즈 또한 망원 렌즈를 사게 되면 아무래도 렌즈 하나당 200만 원 <laughs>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과하게 말씀드린 거긴 하지만 어쨌든 가격이 비싼 건 맞거든요. 그래서 하나당 200만 원씩 계산을 한다 그러면 거의 바디와 렌즈 풀 세트을 비교한다 그러면 약 1,000만 원 정도의 가격이 up이 됩니다. 근데 내가 그 정도의 돈을 들여서 사진이 1,000만 원만큼 더 잘 나오느냐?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보통 뭐 다른 어떠한 스포츠 제품이라든지 취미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낚시도 그럴 거고요. 사진 또한 혹은 자동차도 마찬가지일 텐데 내가 100%를 투자를 했다고 해서 성능이 100만큼 올라오는 게 아니라 많아봐야 한 20, 30%입니다. 20, 30%를 올리기 위해서 그만큼 더 많은 돈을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돈을 투자하시기가 조금은 부담스럽다. 혹은 많은 돈을 투자하기가 내가 조금은 아직은 조금 경제적인 형편이 조금은 힘들다. 이런 분들은 구태여 비싸게 미러리스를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어쨌든 가격적인 면에서 그렇고, 두 번째로는 훨씬 더 많은 렌즈와 그리고 훨씬 더 많은 인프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신생산업, 그러니까 미러리스 full frame 렌즈들, 그리고 크롭용 렌즈들, EF-M 렌즈라든지 아니면 니콘도 그렇고 소니도 그럴 텐데 F 렌즈, 아니 그러니까 E 렌즈들도 마찬가지일 텐데 아무래도 미러리스 렌즈들은 아직까지 나온 지 몇 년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앞서서 말씀드렸던 가격도 비싼 거와 마찬가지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구하기가 힘듭니다. 가격도 비싼데 물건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렌즈 구하기도 상당히 어렵다. 이런 면에서는 DSLR이 조금 더 장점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미러리스 바디를 사용하시고 렌즈를 기존의 EF 렌즈나 아니면 AFS 렌즈를 사용할 수가 있겠지만, 일단 니콘부터 설명을 해드리면 니콘의 아답터 같은 경우는 AF-D 타입의 렌즈를 지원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AF를 쓸 수가 없고요. 두 번째로는 니콘 같은 경우는 기존의 AFS 렌즈들의 내경이 42mm입니다. Z 렌즈의 내경은 56mm로 아무래도 렌즈의 내경이 작고 바디의 내경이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굴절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에 반면에 캐논 같은 경우는 그런 면에서는 조금 더 장점이 될 수 있어요. 내경의 크기가 54mm, 바디 내경의 크기가 아래 내경의 크기가 54mm로 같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캐논에서는 그 내경의 크기가 같다라는 이유로 조금은 장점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타까운 건 뭐냐면 아답터의 크기만큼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렌즈를 내가 꼈을 때 전혀 무게감을 느끼지 않았던 모든 카메라와 렌즈들, 특히나 아빠백통이라든지 아니면은 AFS 70에 200 혹은 300mm 혹은 더 많은 다른 렌즈들 같은 경우 아답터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훨씬 더 부피와 무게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밸런스를 맞게끔 렌즈를 구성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RF 렌즈를 가게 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게 되니까 <laughs> 또 아쉽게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가격이 더 올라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DSLR을 가지고 계시는 유저분들이 렌즈가 많이 있고 그리고 렌즈를 구태여 다 판매를 헐값에 하고 미러리스로 넘어가는 것은 아직까지는 좀 시기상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DSLR의 렌즈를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혹은 니콘 같은 경우는 D850이나 D810, D780 카메라 같은 경우도 상당히 훌륭하고요. 캐논 같은 경우도 5D Mark 4라든지 아직까지는 현역인 마크 3 혹은 6D Mark 2만 하더라도 상당히 좋은 성능을 그리고 퍼포먼스를 내기 때문에 사진이 주류인 분들은 구태여 미러리스를 아직 넘어갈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의 활용도가 조금 더 높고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투자를 할 수 있다, 금액적으로도 훨씬 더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런 분들은 <laughs> 미러리스로 넘어오셔서 신세계를 맛보시는 것도 큰 장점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번 영상은 이 정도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은요, crop body와 full frame 카메라를 어떤 것을 사면 좋을까, 이것에 대해서 제가 또 한번 말씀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조금 더 카메라를 구매를 할 때나 혹은 기변을 하실 때 조금은 도움이 되시는 영상이 됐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